당신 불쌍하고 안 됐군요.
너하고 똑같이 멍청한 녀석이 생각난다. 중학교 때 그런 놈이 있었어. 나한테 죽도록 맞으면서도 항상 똑같은 표정, 똑같이 무심한 태도. 난 그게 화가 나서 더 때렸어. 나중엔 걔 왜 때리는지 이유도 모르겠고. 근데 그 자식이 그러는 거야. 내가 불쌍하고 안 됐다고. 처음으로 열등감이 생기는 거야. 한 방에 그 자식한테 기가 죽은 거지! 그 뒤로 내가 피해 다녔어. 그리고 얼마 안 가 그 녀석도 나도 학교를 그만뒀다. 걘 피해자로, 난 가해자로. 그 녀석 덕분에 죽도록 맞고 서클에서 탈퇴했는데 지금도 가끔은 그 녀석 꿈을 꿔. 적어도 나보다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지만.